야, 진짜 이건 나중 되면은 경찰 고속도로에서 그러니까 뭐 국도는 어쩔 수 없으니까 도심주행이나 고속도로에서 경찰을 어떻게 만나냐 안 만나냐에 따라 예. 한 오백 마력 십오 랩부터는 속도가 좀 돼가지고 이건 백삼십 내기 힘든데 십오 랩부터는 백삼십 낼만 하겠죠. 음, 그때 되면 이제 경찰 피하는 방법을. 갓길에 서 있는 경찰, 요거 저 앞에 경찰이지 저거. 이것도 좀 이거 걸리겠지? 옛날 아트가 거-, 이렇게 걸렸거든? 옛날 아트가 과속하다가 갓길에 서 있는 경찰한테 걸리면 경찰차가 따라왔어. 경찰차한테 터치당하면은 이제 술래잡기처럼 그 그때 벌금 물었죠. 근데 그때가 재밌었거든. 그래서 근데 아트는 어 이거 뭐 갓길 추월해야 되겠네. 이 아트는 그냥 그냥 돈 내놔야 뭐 잡고 그런 것도 없어요. 뭔가 재미가 없어졌어. 아트도 추격이 돼, 추격신을 찍을 수 있었는데 추격신 나 잡아봐라 경찰하고 그게 안 돼갖고 뭔가 좀 재미가 없어졌지. 그러니까 옛날, 그러니까 내가 옛날 아트하고 지금 아트하고 이제 비교해보면은 그 경찰 그렇게 됐고, 그리고 중고 매매가 없죠. 맨 땅에 헤딩할 때 그 중고가 되게 좋았거든? 중고? 그러니까 우리가 알바로 타는 그 차들이 중고 매물로 나왔어. 그러니까 거의 뭐 한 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 가격으로 살 수가 있어가지고 맨 땅에 헤딩이 좋았지? 근데 요번에 그 중고차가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경찰하고 그 두 개가 없어졌어요. 나머지는 뭐 엇비슷하거나 뭐 추가되거나 그럴 정도인데. 내일이면 이거 이 주차인가? 이 주? 게임 시간으로? 월요일날 시작했죠? 일요일이네. 이 주, 이 주차 안 돼서 십 레벨. 게임 시간으로만.
이게 점점 도착하는 시간이 빨, 그러니까 원래 유로트럭이었으면은 더 시간 단축되는데 깡통이라도 백 원 넘어가니까. 근데 이거 경찰 때문에 이게 배송 시간이 쫓겨요, 사실. 특히 긴급 걸리면은 자주 걸려. 늦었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, 이게. 도심에서는 무조건 뭐 오십 아래. 고속도로라도 얘가 속도가, 가속도가 느려가지고. 이게 경찰만 없으면은 진짜 난이도 급하락하죠. 벌금도 워낙 세가지고. 이게 보니까 제일 센 게 그거 같던데? 신호위반인데 신호위반이 경찰한테 걸렸을 때. 응, 그치? 경찰한테 걸리면 천 달러죠? 신호위반이 칠백 달러야. 아닌다? 가만있어봐. 어, 아닌데? 천사백 달러가 어떻게 나온 거지? 아무튼 천사백 달러가 최고거든? 음, 천사백 달러가 애매하다, 그 계산이. 뭔가. 왜 천사백 달러가 나왔지? 그러고 보니까. 아무튼 경찰한테 뭐 걸리면 그 더블이 돼요, 그게. 그 신호에서 걸리면 그게 그냥 칠백에 더블이 되나봐, 그냥. 신호 걸리는 게 나 혼자 걸리면 칠백, 경찰한테 신호 걸리면 두 배, 천, 천사백. 천사백이 최고예요, 벌금이. 천사백 달러 말 다 했지, 그냥. 뭐, 한 거의 백육십, 백오십만 원. 무사고 기본에다가 얼마나 경찰한테 안 걸리냐가 관건이지. 돈 모으는 거예요. 다 이렇게 지치면 뭐 무사고, 뭐 무사고는 어렵지 않죠. 예전보다 에이아이가 뭐랄까 좀 하여튼 좋아졌지. 천천히 그냥 딱 맞춰서 하면 웬만하면 무사고 하는 것 같아. 에이아이가 어 이제 후진도 하니까 에이아이가. 옛날에는 후진 안 해갖고 막 그냥 난리였는데. 자, 오클랜드.
무사고겠지? 음. 십 렙 테스트 주행. 어, 경찰. 아, 진짜. 씨. 아, 경찰을 어서 밀어버릴까, 진짜로. 있긴 있나, 밀어버릴 때가. 뭐야, 이거. 주차가 어디야? 어? 뭐지? 뭐야? 저 안쪽인가 본데? 음, 여기 왔던 데구나, 참. 여긴 넓어갖고 어렵진 않지. 뭐, 역주행이야, 여긴? 절로 돌아, 도, 저기 돌아오는 게 맞구나. 일로 가면 역주행이네. 저기, 어, 어디 있는 거지? 요 안에 있는 건가? 어, 요 안에 있네. 야, 이건 뭐냐, 이 트레일러. 씨. 아, 진짜 대각으로 들어가야 되네. 아! 아, 그거 설정을 안 했구나. 아, 이거 칠이공으로 녹화되네. 네, 깜빡했네요. 어쩐지. 이게 아프리카하고 해상도가 안 맞아가지고. 아, 칠이공이라 기존 거보다 작겠다. 응? 이게 대각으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확 꺾어야 되네? 응? 뭐야? 와, 내 옆에 바로 트레일러가 있잖아. 트레일러를 피해서 아까 그, 그거, 그 세워놔, 세워져 있던 그걸 피해서 대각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, 야, 이 거울이 이게 오, 이게 블록 거울이라 갖고 이, 응? 여긴가? 어, 어, 나 닿나 보다. 이거 주차가 어디, 아이씨. 아휴. 한참 꺾어야 되네, 한참. 이것만 안 엇갈리면은 뭐. 이게 거울이, 와, 근데 확실히 아트가, 아트가 기본 주차도 어렵죠. 가끔 아트가 쉽다는 사람도 있는데, 음, 거의 면허 없는 애들이 그 얘기하지. 응? 맞지? 응. 와, 이거 은근히 헷갈리네, 여기. 어? 아, 저 거울 못 쓰겠는데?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, 저 거울, 저 블럭 거울. 아이씨. 이게 뭐야? 어, 왜 이렇게 주차가 되지? 하, 내가 해도 참. 이게 왜 이렇게 될까? 거울 키자. 이게 하드 난이도긴 하죠. 음, 뭐야 이거. 이지는 벌써 끝났겠지. 이지는 저기 앞에 저거. 왜 안, 좀 더 꺾여라. 어? 이게 약간 대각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직선이 아니지. 그래갖고 이게 각도가 생각보다 요 트레일러만 없었으면 일자지. 저거 피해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좀 오래 걸렸네요. 여기 정도는 좀 쉬운 거지 근데 이 정도는. 응? 왜 안 돼?
자, 오늘 막배. 어? 이거 누구 사고 난 거 본 사람 댓글로. <laughs> 이거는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이 뭔 사고냐 이거 일 점 팔 퍼센트. 아, 나 미치겠네 이거. 이씨. 아, 아니 사고 없이 온 거 같은데? 주차하다가 부딪힌 건가? 아, 짜증나네. 이거, 이것만 녹방 돌려보면 이거 이 블박이 찍은 거니까 이거는. 에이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녹, 어, 유튜브는, 유튜브 아트는 여기까지. 내일부터는 이제 오로지 생방만 하도록 하죠. 아트가 이게 무사고가 깨져가지고 육 레벨에 깨졌죠? 좀 의미가 없어서 가지고. 만약에 지금까지 무사고였으면은, 근데 내, 예, 내 예상은 이십 레벨까지 무사고였는데 생각보다 일찍 깨졌어요. 채팅창 보다가. 그러니까 음. 이거 병원도 어디인지도 몰라. 이게, 이게 유튜랑 달라. 여기, 아, 여긴 가까이 있네 그래도. 근데 이거 지금 계획이 지금 십 레벨이잖아요. 십 레벨부터 십오 렙까지 병원을 안 갈 거야. 그래서 십오 렙 찍고 차 바꾸고 또 이십 렙까지 거의 무사고로 가가지고 병원 안 가고 이십 렙에 차 사고 뭐 그럴 계획이에요. 그러니까 이십 렙 이후에는 병원을 갈 건데 이십 렙이 거의 풀이지 차 사는. 그러니까 이십 렙 전까지는 병원을 안 갈 거예요. 이것도 이제 십오 렙까지 사고 없이 과연 갈 수 있을지 나도 모르겠다. 자, 이거 내일부터는 아무튼, 어, 유튜브는 이제 그만하도록 하고, 어, 생방으로만 진행하고, 뭐 딱히 무슨 뭐 이벤트 있고 그런 날은 다시 또 유튜브로 또 하도록 하죠. 자, 십 레벨까지 유튜브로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.